북한 병사 몸에는 우리 국민 피 일만 이천 씨씨가 돌고 있다. 북한 병사를 수술하고 또 치료 중인 이국종 교수의 말입니다.
공동경비구역 북한 측 도로에서 군용 차량 한 대가 군사분계선을 향해 빠른 속도로 달려옵니다.
판문점을 통해 귀순한 병사를 막기 위해서 추격조까지 보내 총 사십여 발을 쏜 걸로 드러났습니다.
세 시 반쯤 군사분계선 남쪽 오십 미터 지점에서 발견됐습니다. 어제 헬기로 아주대병원으로 긴급 후송된 귀순 병사는 일 차 수술을 받았습니다.
이국종 교수가 북한 병사의 총상 위치를 설명합니다.
귀순병은 이미 많은 피를 흘린 상태. 이십 명이 넘는 의료진은 일사불란하게.
아덴만 영웅 석해균 선장, 정말 그 죽을 사람을 살린 사람이 바로 그 이국종 교수죠. 북한 귀순병사 정말 죽을, 뭐 거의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이번에도 살렸습니다. 그 외에도 물론 많은 사람을 살렸겠죠. 우리에게 알려진 사건들이 좀 있습니다. 이 북한 병사가 얼마나 위중했냐면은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혈액, 혈액형을 판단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O형은 다 줄 수 있잖아요. O형은. 그래서 O형 피를 수혈했다는 겁니다. 북한 병사에게 대한민국 피 일만 이천 씨씨가 흐르고 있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 피가 흐르고 있다. 피가. 대한민국의 피가 흐른다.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은 정말 이게 마귀 세계에서 이게 하나님 세계로 넘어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잖아요. 그 중증 외상센터의 사망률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사망률을 낮추려면은 죽을 사람은 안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? 사망률이 높더라도 우리는 죽을 사람을 받아야 된다. 사망률이 좀 높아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죽어가는 사람을 받아가지고 그 아니 중증 외상 환자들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 막 피가 뿜어져 막 나온다는 거예요. 피를 다 막 온몸에 막 맞아가면서 수술한다는 겁니다. 오직 한 가지, 살려야 된다. 생명 살려야 된다. 그 마음 한 가지뿐이라는 겁니다. 아니, 육신의 생명을 살리는 의사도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한다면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사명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요?
정말 중요한 게 사람이잖아요. 사람의 생명이잖아요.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, 이 문제를 진짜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Hey! Hey, what's going on?
Friends, come on down. There's plenty of room. <laughs> Welcome.
My roof!
It's no good. No good. Just let me die. My friend, your sins are forgiven you.